휴일 아침 제가 명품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금 공부 잘했다고 이렇게 격려도 주시고요. 저렇게 또 고가가 있냐고 놀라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네, 오늘 새벽에 올려드린 아이는 금의 다양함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자 진품, 네, 진품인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명품 아이들 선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 그런 고가의 아이들을 할 수는 없지만 또 배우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금은 여전히 여러분들에게 많은 관심과 또 격려를 받고 있는데, 오늘 엘콘 철화, 이 아이는 모주입니다. 항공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하얀색이 뚜렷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가운데로 초록색 선이 분명하게 지나가는 아이, 엘콘 철화 아이, 작은 아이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잠시만 제이드 스타로 이동하겠습니다. 다 큰 모수인데요. 전체 아이 얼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속립장에 있는 그 돌기와 하얀색 금 뚜렷하게 나있고요. 그 돌기와 금이 있다고 해서 제이드 스타의 그 진정한 금다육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아니에요. 제이드 스타는 정말 여러분 뭐 많은 유튜브나 또 다육이 관련 사이트에서 사진을 접했을 건데요. 제이드 스타의 진정한 그 묘미는 바로 이 색깔입니다. 오묘하면서 또 다양한 그 빛을 보여주고, 무엇보다도 여러분 잎장 하나 내에 광택이 나는 그 아름다움이 유지되어야 진정한 제이드 스타입니다. 오늘 큰 아이 요 모주 보면서 작은 아이들로 한번 키워보시고요. 모주를 키우셔도 되고 잇꽂이를 하셔서 번식을 하셔도 되고요. 오늘 금모듬 세트로 여러분에게 10아이 가격 동일하게 10만원에 갑니다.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달님이하고 가볼까요? 오늘 구성은 엘콘 철화입니다. 여러분 쌩얼은 아니고요. 철화로 가는데요. 결국 철화는 쌩얼입니다. 이렇게 철화의 엮임을 쌩얼로 받으셔도 되고요. 철화로 그대로 번식하셔도 되고요. 엘콘 금이 가고요. 그 다음에 제이드 스타 금이 여러분에게 함께 갑니다.
가격 동일하게 10만원에 금모둠으로 준비했는데 요 두 개만 가면 또 여러분이 서운해 하실까봐 달님이가 또 인심을 팍팍 드립니다. 어떤 아이가 같이 가는지 한번 보러 갈까요? 생을 하고요. 마리아 철화입니다. 여전히 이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호피 방울복랑이에요, 여러분. 얘는 살짝 제가 들어서 뿌리가 없는 아이 커팅을 했는데 이 아이 그래도 좀 오묘합니다. 통통하니 동그란, 그리고 여기 뭐 거물도 아닌 것이 금빛이 요래 실핏줄처럼 하얗게 선이 가 있는 형식의 호피 방울복랑 한번 키워보시라고 달님이가 톡톡 따서, 뿌리 없는 아이지만 봄에는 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놔두시면 요 밑에서 실뿌리가 나면 심으시면 되고요. 사이즈 요 세 아이가 공통되게 오늘 구매하는 아이들 함께 여러분에게 갑니다. 사이즈는 뭐 7cm, 얘도 한 7cm, 한 5cm 거의 비슷한 수형 크기를 맞추니깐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한번 길러보시고, 요 두 아이는 뿌리가 튼튼하고요. 이 아이는 뿌리가 없습니다. 한번 길러보시고 적심도 해보시고요. 수형이 예쁘죠? 무지라도 그래도 금다육 금무지입니다, 여러분. 요 세 아이가 여러분에게 함께 갑니다. 번 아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금모듬이고요. 가격 10만원, 오늘 10아이 가격은 동일하게 10만원으로 맞췄습니다. 엘콘 금철화예요. 항공에서 보여주는 모습 천천히 살펴보시고요. 금 좋은 아이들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사이즈는 어느 정도 될까? 모주하고는 사이즈는 많이 차이 나죠, 여러분. 한 5cm에서 5.5 정도 나오고요. 생얼도 보입니다. 그 다음에 제이드 스타 금이에요. 요 아이 작은 아이를 크게 키우셔도 되고요. 작은 아이 조금 더 키워서 잇꽂이로 번식하셔도 되고요. 큰 아이 잇꽂이 아니고 적심도 가능합니다. 번식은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이 아이는 거의 6cm 크기 되는 아이들로 10아이 준비했습니다. 61번이고요. 이 두 아이 구매하시면 마리아 생울과 마리아 철화, 그리고 호피 방울 복란, 뿌리는 없지만 금 좋은 아이들 여러분에게 함께 갑니다. 61번 되겠습니다. 2번 아이들은 조금씩 조금씩 철화는 사이즈도 좀 다르고요. 엮임이라든지 또 입장의 청수, 수형은 틀리지만 거의 달님이가 10아이 가격을 동일하게 했기 때문에 거의 맞췄어요, 여러분. 조금 더 큰 아이가 있는 듯 하지만 또 제이드 스타로 조정을 했고요.
몇 번을 데려가시든 똑같습니다. 아이는 똑같은 아이가 없지만 7cm 정도 되고요. 그래도 여러분 이 가격에 금을 배울 수 있는, 금을 키울 수 있는 기회는 네, 달님이 유튜브 뿐입니다. 저렇게 달리면은 다 퍼주고 도대체 뭐가 남나 하시겠지만 번식이 빠르더라고요. 여러분에게 받은 사랑에 비하면 제가 드리는 건 거의 미미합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제드스타는 6에서 6.5 정도 사이즈 되고요. 거의 동일합니다. 엘콘도 마찬가지고요. 62번 세트 되겠습니다. 어떤 아이 데리고 가셔도 예쁩니다. 여러분, 그죠? 한번 보겠습니다. 엘콘 철화예요, 여러분. 아래에서. 근데 달림이는 다 생을로 보입니다. 생을 별도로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 이 철화를 크게 키워서 그냥 대품으로 나는 보관해야지 옆에서 두고 봐야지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또 이 아이들이 어떻게 또 자구가 나오고 또 번식을 하는지 또 배우는 또 재미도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적심하실 때 생을 모양 받기 위해서 그렇게 적심을 하셔도 되고요. 철화 또 연속으로 철화로 계속 번식하셔도 되고요. 제이드스타 대표 주자입니다. 독특한 금이 금다육 종류가 정말 많아요. 그죠? 달님이가 보여주는 것 외에도 다른 매체 통해서도 정말 특이하고 정말 새로운 아이가 계속 나옵니다. 근데 제이드스타 독보적입니다. 독특한 아이로서는 이 빛깔을 내기가, 이 색깔을 내기가 어렵죠. 63번 금모듬 세트에 새 아이가 여러분에게 함께 갑니다. 다 금 출신들 예쁜 아이들만 선별을 했습니다. 모듬 아이 보여드리겠습니다. 항공에서 딱 이렇게 제가 초점을 맞추면 여러분들은 다 보여요. 그래서 금다육은 항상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죠? 절대 사이즈 중요하지 않아요. 금의 형태를 보시는데 항공에서 끝에서 끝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올망졸망 조그만한 쌩을들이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붙어 있는 걸로 달님이 눈에는 보입니다. 엘콘 철화이고요. 요 옆에는 제이드스타 금이 됩니다. 사이즈 조금씩 차이 나더라도 그래도 여러분 달님이가 선별할 때는 입장이나 또 금 상태로 다 이렇게 균형 있게 맞췄으니까요. 번호를 지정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가격이 동일할 때는 그냥 한 세트 주세요, 두 세트 주세요 이렇게, 아니면 달님 사장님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렇게 꼭 문자로 주시고요. 순서대로 이렇게 달님이가 알아서 나머지 세 아이 예쁜 아이들로 달님이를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예쁜 아이들로 여러분에게 다섯 아이가 가네요. 64번 금모듬 10만원입니다. 번 아이입니다. 전체 얼굴 딱 찍었어요. 그냥. 그 다음에 엘콘 좀 더 자세히 보고 싶으신 분들 천천히, 별다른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이제는 근다육의 가장 대표적인 아이 중에 그 중에서도 독보적입니다. 엘콘은 뚜렷합니다. 특징과 개성이. 그래서 엘콘 보여드리고요. 제이드스타 금이에요. 여러분, 금과 무지는 제이드스타는 정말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도 어차피 금에서도 무지가 나오고 무지에서도 금이 나오니 금과 금무지를 구분하지 말자고요. 다 같은 자식입니다. 저한테는. 65번 요 두 아이 그리고 세 아이가 함께 다섯 아이가 여러분에게 안전하게 갑니다. 65번 모듬이고요. 6번 금모듬 엘크 철화, 그 다음에 제이드스타 마리아 금무지, 마리아 금 철화, 그 다음에 호피 방울복랑, 이렇게 다섯 개가 여러분에게 갑니다. 다섯 개가 이렇게 올망졸망 커가는 모습도 보시고요. 또 저 아이가 금 출신이라는데 혹시 또 금은 어떻게 변화되는지 환경에 따라서 여러분 어차피 본인이 직접 키워야 아이를 알 수 있고요. 아이를 알아야만 또 금으로 달님이처럼 이렇게 직업으로 선택하실 수도 있고요. 평생 옆에 두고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이 아이들을 알아야 돼요. 달님이도 이 아이들을 알기 위해서 밤새 365일 이 아이 옆에서 살았답니다. 66번 세트 되겠습니다. 7번으로 가겠습니다. 달님이 오늘 10아이 준비했어요. 그죠? 달님이는 왜 저래 많이 찍지 않지? 어떨 때는 5개밖에 안 올리고. 아우, 달님이 혼자 다 하잖아요. 구입부터 농사 짓는 거, 그 다음에 판매, 거기다 포장해서 우체국까지 오로지 달님이가 다 합니다. 그래서요, 몸이 하나인데 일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유튜브에 매일 이렇게 매달릴 수는 없어요, 여러분. 근데 조기 완판되니까 저도 그런 아이 또 주세요, 이렇게 또 구입할 수 없나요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또 추가 방송하는 겁니다. 엘콘 저번에 방송했을 때 정말 추가 주문이 정말 많았는데요. 아쉬움을 뒤로하고 오늘 또 여러분에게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해 봤어요. 오늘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67번 모듬 세트 엘콘 철하고요. 제이드스타 금이 되겠습니다. 10만원에 이 두 아이를 데리고 가는 건 옛날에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죠? 번 아이입니다. 68번 번호만 기억해 주세요. 가격은 똑같습니다. 가격 똑같은데 달님 제가 봐서는 금 아이들도 조금 다른 것 같은데요. 그런데요, 제가 거의 균형 있게 맞췄어요. 엮임도 이렇게 중요하고요. 입장도 중요하고요. 금의 상태도 고려했고요. 물론 크기도 조금씩은 차이 납니다. 그래도 어떤 아이 데려가시든 다 똑같은 금이랍니다. 68번 금모듬 가격 10만원 되겠습니다. 9번 아이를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어떤 아이가 더 예쁜지 끝까지 보시고 선택하면은 또 그 아이 주문하면 판매되었다는 또 답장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냥 마음에 드시는 아이 찾는 것보다는 그냥 탁 눈에 들어오면 바로 문자를 주시고요. 어떤 아이가 좋은지 모르겠다 하시면 그냥 달님님이 알아서 챙겨주세요. 알아서 골라주세요 하시려도 달님이가 예쁜 아이들 보내드립니다. 69번 엘콘 철화고요. 역시 엘콘은 예뻐요 여러분. 생얼도 예쁘고요. 철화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가 있든 이 엘콘이 10개가 있든 100개가 있든 금으로서는 정말 가장 대표적인 아이입니다. 뚜렷하잖아요. 금과 녹의 구분이. 제이드스타금 물론이고요. 제이드스타금 정말 키우시다 보면 같은 모습이 정말 없는 걸 여러분 아실 거예요. 농장마다 영상을 정말 많이 접하실 텐데요. 똑같은 제이드스타라고 다 같은 제이드스타가 아니랍니다. 제이드스타의 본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세요. 69번 아이 가격 10만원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아이 보겠습니다. 항공사진 보면 자세한 영상이 없어도 여러분은 정확하게 콕 집어내시더라고요. 자, 요거 반대편까지 갑니다. 엘콘 철화 되겠습니다. 제이드 스타 금이고요. 70번 아이 오늘의 마지막 주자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금 모듬으로 엘콘 철화, 그 다음에 제이드 스타금. 여러분 좋아하시는 마리아, 마리아는 금이다 해도 정말 틀린 말이 아닐 정도로 마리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금다육은 대부분이 마리아예요. 마리아 앞에 특정한 이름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냥 마리아라고 이름이 있지만 같은 아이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 마리아 금에서 나온 그 마리아 금무지 생을 또 준비했고요. 마리아 금철화에서 나온 금무지인데요. 지금 현재 보는 걸로는 금이 안 보여요. 달님이 추가로 선물 드리는 아이들은. 하지만 금 출신이라서 번식하다 보면 달님이는 워낙 많이 하니까 그죠? 금이 나오는 입장이 있는데 그냥 무지여도 여러분 수영이 예쁜 아이들로 가니까 한번 두 아이 키워보시고요. 호피 방울 복랑 네, 이름이 좀 특이한 만큼 금도 특이한 아이, 뿌리가 없지만 한번 키워보시라고 새 아이가 함께 갑니다. 엘콘 대품으로 키우셔도 되고요. 역시 금다육은 큰 아이들을 보면 역시 크게 키우고 싶은 충동이 생기죠. 대품으로 키우셔도 되고, 아니야 나는 한번 적심을 해봤으면 한다 하면 적심을 이렇게 세로로 아이의 엮임을 봐가면서 이렇게 적심을 하시면 됩니다. 다 이렇게 생얼로 보이죠, 여러분? 결국 철화는 생얼입니다. 엘콘 생얼 받아보실 수 있어요. 철화에서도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스타도 오늘 아이는 한 6cm 정도 돼요. 그 정도면은 충분히 저희들에서는 잇꽂이도 할 수 있는 사이즈가 됩니다. 근데 그냥 크게 이렇게 키워보셔도 되고요. 작은 아이를 조금 더 키우다가 잎장이 조금 크고 수가 많아지면 톡톡 따서 이렇게 수분을 많이 굶겨야 돼요. 딸 때는 톡톡 따서 잇꽂이로 번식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오늘 아이들은 다 금 상태가 가격 대비 예쁘고 좋은 아이들 보냈으니까요. 대품으로 키우시는 것도 권장해 드립니다. 오늘 일요일 영상의 일부에서는 좀 고가의 아이들 여러분 한번 금 공부 되시라고 한번 올려봤고요. 2부에서는 저렴하게 금으로 한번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금을 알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모둠으로 10만원에 10세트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 올릴 때까지 여러분 편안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달님이 여기서 밭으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